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. 기도에 게으른 나는 입만 열면 일 퍼센트의 노력으로 세상이 잘 풀리면 제가 경험에 의한 노하우가 많지요. 내가 잘한 것처럼 얼마나 자랑했는지 모릅니다. 기도에 목숨을 걸은 듯한 성도님은 개미처럼 끊임없이 쉬지 않고 당연히 열매 맺을 노력을 하셨음에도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수줍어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 기도의 성도님은 하나님의 등에 업혀 하나님의 손에 의해 하나님의 발에 의지하여 살고 있었습니다. 부끄럽습니다.